샬롬. <clears throat> 저는 23 여전도회 소속 여성희 성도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깊어가는 이 아침에 <laughs> 많이 두렵고 떨리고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늘 순간마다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그분, 아버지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체험했었고 오늘 그것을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올해 기적 같은 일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그중 한 가지가 전도라서 오늘 이 자리에 선 것 같고요. 2018년도 1월에 남편과 제가 서남교회 등록을 했고요. 세교 수료식은 한 3, 4월쯤에 한 것 같고요. 그 후로 5월쯤에 제 사랑하는 베스트 프렌드가 등록을 하게 됐고, 7월에 제 동생, 제부랑 조카, 친정엄마, 친정엄마 친구분이 등록을 했고요. 그리고 9월에 이제 베스트 프렌드 남편까지 전도를 해서 서남교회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세종에서 네일샵을 운영 중인데 손님으로 오시는 분 한 분을 가까운 교회로 등록을 시켰고요. 지금도 이제 전도했던 가족들과 친구 남편 외에 직원들과 손님 몇 분에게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보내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그분들은 현재 조금씩 마음이 열리고 있고요. 말씀을 어느 정도 사모하고 있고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곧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한 거는 진짜 별로 없는데요. 굳이 한 거라고 하면 말씀과 기도를 매일 카톡으로 아침마다 전달을 했고요. 또 때를 얻을 때마다 진솔하게 제가 체험했던 하나님을 나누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전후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반드시 있었다고 믿습니다. 제가 한 건 단순하게 카톡으로 말씀 전한 것밖에 없었지만 진짜 놀라운 거는요, 말씀이 정말 능력 있습니다. 제가 방황하던 신앙생활을 청산을 하고 여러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시구나 이런 거를 느끼면서 다시 교회로 나온 거는 2013년도쯤이었고요. 그곳이 집 가까운 서남교회였고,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세종으로 이사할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등록은 안 하고 왔다 갔다 이렇게 예배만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게를 세종에 오픈하면서 그 부동산 사장님이 권사님으로 계신 세종 온누리교회를 다녔는데요. 제가 그 권사님 지역원이었고 그분이 지역장이셨는데 어느 날부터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새벽 기도도 못 나가니까 그래 아침에 눈 뜰 때 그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읽고 시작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점차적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 기도 들으시고 그분은 내 아버지고 나는 그분의 권세를 받아 쓸 수 있는 자녀고 그 권세와 능력이 말씀을 기준으로 막 이루어지는 게 체험되어지고 믿어지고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세종 온누리교회를 다니다가 세종으로 이사를 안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신앙생활 말고 좀 더 제대로 다녀보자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때 서남교회 장승권 목사님이 오시면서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되니까 이제 다른 교회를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2018년 1월에 서남교회 정식으로 등록을 해야겠다 이러면서 남편을 설득을 하고 1월 7일 날 등록을 하게 됐어요. 이제 뭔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시간을 분별해서 드려야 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인도하시는 대로 한번 따라가 보자 그런 마음으로 등록을 했어요. 그렇게 등록을 한 후 올해 저와 저의 가정은 기도응답의 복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불과 몇 년 전에 기도한 제목까지 올해 다 들어주시는 거를 체험을 했어요. 아까 들은 말씀인데 그 기도응답에 체험한 거는 제가 금요일 날 회복기도 때 간증을 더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축복의 시간 앞에 시험의 순간이 먼저 왔어요. 어떤 시험이 오는데 누가 저를 엄청 아프게 했어요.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때 많이 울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저한테 오는 말씀이 뭐냐면 미운 사람을 용서를 하라. 측은히 여기는 마음을 품으라. 너는 축복의 통로가 되라. 그런 말씀이 왔는데 욥기서 23장 10절 말씀이었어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근데 그 말씀을 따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답답했어요. 용서하라고 하는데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가슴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서남교회 심방 와주시고요. 교회에서 맺어주신 소울메이트를 통해서 이길 힘과 믿음을 주셨고, 그래, 하나님의 축복가 되자 이렇게 결심을 하니 그 후로 정말 그 기점이었어요. 그 기점을 전후로 놀라운 축복과 모든 기도 제목들이 놀라운 방법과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을 통해서 이루어 주시고요. 남편과 저의 사업장과 직장에 가는 곳마다 천사를 보내주셔서 믿기지 않을 만큼 180도 좋은 환경으로 변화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드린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제게 주셨고요. 제가 드린 물질보다 더 많은 물질을 하나님이 주시는 걸 소름 돋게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일들을 체험할 때쯤에 제 사랑하는 친구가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저는 그때 그 친구가 하나님을 꼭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고 내 아버지 된 삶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꼭 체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말씀을 보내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두어 달 만에 하나님 앞으로 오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친구 남편도 이 친구가 교회 가는 게 신기할 정도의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전에는 우울하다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입만 열면 감사하다, 행복하다 이런 말을 엄청나게 하게 됐어요. 저도 말할 수 없이 너무 감사했는데 그 순간 드는 생각이 내 동생은, 우리 엄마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동생이랑 제부랑 친정엄마를 단체 카톡으로 불러서 말씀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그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어서 변화를 가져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면서 교회 가자고 말하기 몇 주 만에 교회로 오게 됐고 등록도 하게 됐어요. 동생 부부는 정말 큰 어려움이 없고 평안하고 남부러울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뭐 아쉬울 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내가 말을 해도 전도가 쉽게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것도 있었어요. 근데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은 꼭 필요했던가 보더라고요. 교회 안 다녀본 제부도 말씀 몇 번 받고 하더니 아멘 하더니 함께 등록하고 너무너무 지혜로운 그들의 결정에 정말 축복합니다. 이때 같이 등록했던 저희 친정엄마도 처음엔 교회 가자고 말씀드리면 나중에 나중에 그러다가 한 주 한 주 급기야 나오시기로 한 그날 엄마 친구분이 계셨는데 호주서 기도하시는 따님이 계셨어요. 그 엄마 친구분께서 친구야, 너 교회 가면 나도 데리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래서 두 분이 같이 오셔서 등록하시는 제 기도도 들어주시고 그 따님의 기도도 들어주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때쯤 친구 남편에게도 말씀을 보내기 시작했는데 친구가 소중한 만큼 친구 남편도 같이 은혜 받고 두 부부가 같이 교회 다녔으면 너무 좋겠다는 간절함에 말씀을 보내고 기도하고 교회 나오시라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 안 들리냐고 권면하고 친구랑 같이 손잡고 금요 회복 기도 때 울면서 친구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던 순간이 생각납니다. 말씀의 중요 능력 중 하나가 중독성인 것 같습니다. 언제부턴가 슬슬 하루라도 말씀을 안 보내면 성희 씨 왜 말씀 안 보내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9월 더 이상은 못 버티겠는지 드디어 등록하고 지금 새신자 교육과정을 잘 받고 있는데 하루가 다르게 은혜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장에서 직원들이나 손님들한테 저는 제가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있는 자녀임을 자신 있게 밝힙니다. 그리고 힘든 일이 있어 보이는 분이 보이거나 방황하는 기색이 있어 보이면 자신 있게 교육을 하고 전합니다. 제가 말씀을 보내고 있는 세종분들이 청주 사신다면 아마 올해 안에 다 데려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안타까운 게 이런 새교우들을 정착시킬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말씀과 새교우 관리 프로그램과 사랑 넘치는 교회 분위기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교회 갔다가도 하나님을 못 만나고 적응을 못하는 경우가 종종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 서남교회는 일단 누구든 데려오시면 하나님과 바로 직속 연결해 줄 수 있는 최적화된 교회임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남교회 여러분들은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길을 잃어버린 영혼들한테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의 길을 더 적극적으로 자신 있게 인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일을 드리면 100을 주시는 하나님인 걸 이제는 확신합니다. 시간을 드리면 더 많은 여유로움을, 물질을 드리면 더 많은 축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믿음의 눈으로 보니 정말 오래 들어주신 기도 제목들이 때론 작고 때론 크게 소름 돋도록 많습니다. 작은 거 하나라도, 신음소리 하나라도 다 들으시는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는 하나님 아버지를 전하라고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족하나마 순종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한 얘기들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